말씀 나누겠습니다. 욥기 2장 6절에서 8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아멘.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입니다. 의인입니다. 욥의 이름의 뜻은 괴롭힘을 받은 자, 고통을 당하는 자입니다. 욥은 의인이었습니다. 십자가에 고통받았습니다. 예수입니다. 욥은 예수의 모형, 예수의 설명입니다. 사탄은 마귀입니다. 마귀가 사탄이고 사탄이 마귀입니다. 마귀의 역할은 예수를 시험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말로, 즉 율법으로 예수를 시험했습니다. 사탄, 마귀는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 순종할 수 있는지 불순종하는지 시험하는 자. 이것이 마귀고 사탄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사탄에게 이르렀습니다. 그 이야기는 여호와의 말씀, 즉 율법이 사탄이 안에 들어갔다. 사탄과 함께 됐다는 뜻입니다. 율법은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이것이 율법입니다. 이 율법에 대하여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예수께서 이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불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 욥의 모습은 예수입니다. 종기는 병입니다. 몸 전체 가득 병으로 찼습니다. 병은 죄의 상징. 여기서 말하는 죄는 교회 죄입니다. 욥, 즉 예수에게 교회죄가 다 안수로 인하여 다 옮겼다는 뜻입니다. 사탄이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는 뜻은 예수께서 이 땅에 교회의 죄와 함께 이 땅에서 탄생하셨다는 뜻입니다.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재는 불의 상징입니다. 불에서 나옵니다. 그 뜻은 예수께서 지옥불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 목적은 교회죄를 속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질그릇 조각을 몸을 긁었습니다. 그 뜻은 죄를 긁었다, 교회죄를 긁었다는 뜻입니다. 몸에, 즉 피부를 계속 긁으면 피가 나옵니다. 욥의 피, 즉 예수의 피. 이 피가 교회죄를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피부를 계속 긁어보면 살이 없어지고 뼈가 보입니다. 뼈, 갈비뼈. 이 갈비뼈를 가지고 여자, 즉 교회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그 뜻은 죄가 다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즉 여호와께서 여러분 여자 교회를 깨끗하게 뼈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율법, 즉 시험, 불순종하여 불 속에 들어가서 교회죄를 다 속죄하여 부활을 했습니다. 이것이 시험을 이긴 자, 율법을 완성하는 자, 부활을 하는 자, 사랑 완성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